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성 요한 세례자의 수난 기념일입니다. 오늘은 기념일이지만 축일급 기념일이어서 독서는 예레미야서, 네, 시편은 거기에 맞는 시편, 복음이 마태복음이 아니라 마르코 복음으로 바뀌었죠, 그죠? 네, 마르코 복음 중에서 세례자 요한의 수난에 관한 어, 민간 전승 내용입니다. 실제가 아니라 민간 전승 내용. 왜 그렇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그럼 성경 본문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예레미야서 일 장이니까 예레미야를 공부를 좀 해볼까요? 네. 자, 예레미야는 연대표를 보시면 네, 육백이십육 년에 활동한 예언자입니다. 예레미야는 육, 마이너스 육백이십육 년에 활동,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활동을 막 하려고 했는데 육백이십이 년에 요시야 종교개혁이 있죠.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예, 전체적으로 왕의 명에 의해서 어, 일단은 왕이 하느님 중심으로 사니까 백성들이 다 따라가니까 특별히 육백이십부터 육백구까지 음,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신학과 작업이 이루어지고, 예, 원신명기 중심으로 예, 개혁을 하니까, 종교개혁이 이루어지니까 예레미야가 특별히 할 일이 없죠. 그런데 요시야가 육백구 년에 죽어요. 므깃도 전투에서. 예. 네, 전사하니까 그의 아들 여호아하즈가 왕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집트가 잡아가요. 이집트가 여호아하즈를 데려가 버려. 그래서 여호야킴으로 만들어. 예. 여호야킴이, 여호야킴이, 예, 여기는 아버지예요. 아버지. 여기는 형제들이고, 어, 서로 어머니가 다른 형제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야킴이 아버지의 예, 종교개혁을 무시하고 자기 나름대로 통치를 합니다. 십 년 정도. 그때 예레미야가 육백팔 년부터 예레미야 성전 성일교를 시작으로 예, 예언자 활동을 합니다. 멸망 이후까지, 오팔칠 년 멸망, 육백이십육 년부터 오팔칠 년 멸망 이후까지, 예, 멸망 이후에 이제, 어, 이집트파, 친이집트파로 인해서 예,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아가 버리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결국 이집트에서 순교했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육백팔 년 예레미야 성전 설교부터 시작해서 오백팔십칠 년까지의 예언자입니다. 거기에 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근데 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에 아나톳에 살던 사제예요. 아나톳에 살던 사제 가운데 예레미야는 사제입니다. 사제들 가운데 하나인 예레미야. 아나톳의 출신 예레미야입니다. 사제. 그러면 아나톳의 사제는 누가 있나? 에브야타르다. 에브야타르. 예. 자, 육백이십육 년부터 활동한 예언자고, 예. 그래서 아나톳에 관한 내용에서 열왕기 상권 이 장을 보시겠습니다. 예. 예, 다윗이 구백칠십 정도에 죽어요. 어, 다윗이. 다윗은 죽었다. 마이너스 구백칠십 년경에. 그래서 죽고 난 다음에 구백칠십부터 솔로몬이 왕이 됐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자 이제 예, 열왕기 상권 요 앞에 일 장에 보면 아도니야가 내가 왕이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왕권이 여기로 넘어갔죠. 그러니까 아도니야는 이제 죽음, 죽습니다. 일 번 아도니야가 죽고 이 번 에브야타르가 죽어야 되는데 유배당하고 요압 이렇게 돼요. 사, 세 명입니다. 아도니야, 에브야타르, 요압. 군사령관이죠. 아도니야는 왕권 계승 일 위 계승자예요. 다윗의 이후 일 위 왕위 계승자인데 결국은 그 왕권이 저쪽으로 솔로몬으로 넘어가서 아도니야와 에브야타르와 요압이 이렇게 해서 왕이 될 걸로 했는데 줄을 잘못 써서 요압은 이제 죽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자, 요압이, 예, 요압이 죽어요. 요압이 죽었다. 요압 자리에 군사령관 요압 자리에 브니야를 임명하고 에브야타르 자리에 차독 사제를 임명했다. 사제인데. 그러면 에브야타르 사제는 어떻게 됐나? 죽지 않고 아나토스로 가시오. 아나토스로 가시오. 그러면서 에브야타르를 주님의 사제직에서 내쫓았다. 근데 이 에브야타르는 누군가? 다윗이 있을 때, 다윗이 있을 때 대사제예요. 다윗의 대사제.
네. 어떻게 대사제가 됐나? 네. 사무엘기 상권 이십일 장을 보시면 사무엘기 상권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 이십일 장을 먼저 보시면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에게 쫓기고 쫓겨올 때, 그럴 때 다윗과 다윗의 군대들이 <clears throat> 전투식량이 없어서 노베 사제 아히멜렉에게 가서 전투식량을 좀 달라. 사제들이 먹는 빵밖에 없는데요. 그거라도 주라. 주고 안 주고는 사제의 권한이다. 그래서 다윗과 다윗의 군, 다윗의 군대가 에브, 그러니까 아히멜렉의 도움으로 전투식량을 얻고 어, 무기도 얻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문제가 돼서, 문제가 돼서 노베사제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다윗에게 도움을 줬다고, 또 무기도 주고 이렇게 했다고 나중에 사울이 죽여라 그래요. 죽여라. 근데 사제를 아무도 죽일 수 없잖아요. 근데 도액이, 도액이 어, 다 죽이죠. 팔십오 명이나 죽입니다. 그 중에 살아난 사람이 에브야타래요. 그, 그, 그러한 사무엘기 상권 이십이 장에서 노베사제 아히멜렉의 사제들 모든 친척들을 다 죽이는 사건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납니다. 에브야타르. 이 에브야타르는 아히멜렉의 아들이에요. 아히멜렉의 아들. 그래서 혼자 도망 나와서 에브야타르가 다윗에게 가서, 예, 다윗 장군이죠. 그때는 아직 왕이 되기 전에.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장군님, <clears throat> 장군님이 우리 아버지한테 와서 <clears throat> 전투식량을 얻고, 예, 무기도 받고, 예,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걸로 인해서 저희 아버지와 삼촌들이 다 죽었습니다. 예, 삼촌도 죽고 당숙도 죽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너무 미안하죠. 어, 그러니 <clears throat> 이제 내 옆에서 <clears throat> 사제직을 행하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왕이 되고 다윗의 양쪽에 에브야타르와 차독이 다윗의 대사제직을 행합니다. 두 사람이. 그런데 이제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됐고 <clears throat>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에브야타르가 줄을 잘못 서서 어, 그래서 요압과 함께 죽음의 운명에 처했는데 아도니야 <clears throat> 아도니야와 요압은 죽고 에브야타르는 솔로몬이 다 알고 있는 거 있죠. 솔로몬이.
<clears throat> 아버지의 은인이라는 거를. 그래서 그냥 귀양 보냅니다. <clears throat> 고향으로 돌아가시오. 아나토스로. <clears throat> 그 아나토스로 돌아가시오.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이 마이너스 구백칠십 년입니다. 그죠? 어. 아나토스로 돌아간 것이 솔로몬의 결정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된 게 마이너스 구백칠십이에요. 음. 그래서 구백칠십에 아나토스로 돌아갔습니다. 에브야타르가. 그런데 육백이십육 년에, 육백이십육 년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삼백오십 년? 그죠? 삼백오십 년 후에, 맞아요? 육, 칠, 팔, 구. 삼백오십 년 후에 에브야타르 삼백오십 년쯤 후에, 사백 년까지는 안 되고, 어, 그 후손 중에 한 사람이 태어납니다. 그게 예레미야. 에브야타르의 후손이에요. 어, 동네 사람들이니까 다 사제, 사제들의 모임이니까 그게 예레미야다. 자, 이 예레미야에게 <clears throat> 말씀이 내렸다. 마이너스 육백이십육 년. 예. 요시야 십삼 년에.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예언자의 소명. 주님께서 음, 모태에서 너를 빚기 전에 내가 너를 알고, 태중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이미 노미나시오 성별해서 예언자로 내가 세웠다. 네. 이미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았다. 사제인데, 사제인데 예언자로 뽑았다. 그래서 <clears throat> 주님께서 보내면, 주님께서 보내면 누구에게나 가서 말해야 한다. 그리고 예언자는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이 함께 있어 구해준다. 자, 이제 예, 육백팔 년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주님의 말씀을 담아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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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레, 예. 예언자의 예는 예금할 때 예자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사람이다. 예언자의 언은 말씀언이고 하나님 말씀이고, 예는 예금, 담아둔다는 거죠. 그죠? 담아둔다. 예. 주님의 말씀을 담아두면, 그리고 이때다 그러면 예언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그래서 <clears throat> 민족들과 왕국에게 가서, 예, 뽑고 허물고 없애고 부수고 세우고 심고, 예, 여섯 가지. 뽑고 허물고 없애고 부수고 세우고 심고. 예. 뽑아라, 허물어라, 없애라, 부수어라, 세워라, 심어라. 그렇게 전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환시, 이제 북쪽에서 재앙이 터져 이 민족을 덮칠 것이다. 바빌론 유배, 바빌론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허리를 동여매고 일어나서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말하라, 말하라, 네, 말하라. 그들이 너와 맞서겠지만 당해내지 못한다. 왜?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자, 말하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말하라. 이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가 세례자 요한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 세례자 요한. 자, 시편 칠십일 편 보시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네. <clears throat> 시편 칠십일 편은 시편집 제이 권, 이 권. 시편 칠십일 편. 네. 주님, 주님께 피신하니, 주님께 피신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출하소서, 저를 구원하소서. 저에게 당신의 귀를 기울이소서, 저를 구원하소서. 네. 불의한 자와 폭압자의 손아귀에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음. 아마도 칠십일 편 육 절 때문에 예레미야하고 연결된다고 본 거예요. 저는 태종에서부터 당신께 의지해 왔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당신은 저의 보호자시니.
예. 여기에 예레미야서 일 장의 맨 앞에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예언자로 노민하셨다는 거죠. 그게 칠십이 편 육 절에 아, 예레미야 얘기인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 당신 말씀을 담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주님의 공정과 정의를 또 기적들을 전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알립니다. 온종일 당신의 공정과 정의를 전합니다. 나이가 늙어 백발이 될 때, 백발이 될 때까지, 될 때라도 나이 늙어 이 몸을 저버리지 마소서. 나이 늙어서 백발이 될 때라도 당신 말씀을 전하리이다. 그래요. 네. 자, 마르코 복음 육 장, 마르코 복음 육 장. 자, 헤로데, 헤로데 안티파스예요. 헤로데 안티파스, 헤로데 대왕이 아니라 헤로데 안티파스가 예수님의 이런, 헤로데 대왕은 예수님이 나시고 어, 좀 있다 죽어요. 헤로데 대왕은, 예, 헤로데 대왕은 언제 죽나? 언제 죽냐면 여기 예수님이 예, 마이너스 칠부터 플러스 삼십이면 마이너스 사 년에 죽습니다. 헤로데 대왕은. 그의 아들 헤로데 안티파스가, 예, 지금 여기 헤로데 안티파스가 예수님 시대에 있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이 알려지자 헤로데 안티파스, 헤로데 대왕의 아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 기적이 일어나? 어, 그 세례자 요한이 살아난 거 아니야? 예. 내가 목을 벤 그 요한이 되살아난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헤로, 세례자 요한을 죽인 헤로데 안티파스에 관한 얘기인데, 이거는 민간 전승을 받아들여서 마르코 복음사가 써놨다. 자, 민간 전승이 뭐냐면 헤로데 안티파스가 음, <clears throat> 헤로데 안티파스고, 헤로데 아그립바는 예, 베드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그 요한, 요한의 형 야고보 있죠? 야고보, 큰 야고보. 그 야고보를 죽인 사람이 헤로데 아그립바예요. 헤로데 아그립바. 플러스 사십사 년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최초로 순교한 사람이 요한복음의 요한의 형 야고보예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야고보 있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최초의 순교자. 그 죽인 사람은 헤로데 아그립바, 여기는 헤로데 안티파스. 세례자 요한을 죽입니다. 세례자 요한. 어떻게 죽었는가? 이러이렇게 죽었다 그러는데 이거는 사실은 사실이 아니다. 왜 사실이 아니다? 예, 사실이 아닌 것은 이십이 절 때문에 그래요. 헤로데가 자기 생, 자기 생일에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헤로디아가 춤을 추었다. 이건 민간 전승이에요. 절대 공주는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랬을 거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헤로디아의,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춰서 소원이 뭐냐, 그러니까는 엄마한테 물어보고요. 엄마 뭐, 뭐라고 얘기할까요? 세례자 요한의 뭐 머리를 해라. 그거는, 이거는 민간 전승이다. 여기서부터 틀렸다. 이십이 절부터. 그래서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됐다? 사실은 헤로데 안티파스가 이 세례자 요한의 세력이 점점 점점 커지니까 두려워서 그를 붙잡아서 사해에 있는, 사해 동쪽에 있는 요새에다가 감옥에 가둡니다. 마케루스 요새 감옥에 가뒀다가 어느 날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죽입니다. 죽여요. 이렇게 해서 죽인 것이 아니라 사실은 너무너무 세력이 커지니까 두려워서 감옥에 가뒀다가 죽이는데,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죽고 난 다음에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어, 무덤에 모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거는 이제 사실은 아니고, 팔월, 오늘이 팔월 이십구일, 팔월 이십구일 세례자 요한의 수난 기념일, 세례자 요한의 수난 기념일, 세례자 요한의 죽음이죠. 천상탄일이죠. 그러니까 원래 세례자 요한이 팔월 이십구일에 축일이 돼야 되는데 세례자 요한만 탄생 축일이 또 있어요. 유월 이십사일. 세례자 요한의 축일은 이십사일로 옮겨지고 여기는 수난 기념일만 하고 있죠. 음. 자, 그래서 예로니모 시대에 아마, 아마 예로니모 시대에 세례자 요한의 어, 죽음에 관한 어떤 어, 것이 점점점 이제 커져서 예, 그 시대에 세례자 요한 기념성당을 아마 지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팔월 이십구일을 기억하지 않았을까. 예. 세례자 요한의 죽음, 세례자 요한의 묘 위에다가 축성식을 했겠죠, 그죠? 음. 그러면서 팔월 이십구일에 관한 전성. 언제 죽었는지는 모르죠, 그죠? 어, 그런데 대체로 성당 축성식 뭐 이때를 날짜를 잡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다는, 이게 지금 거의 이천 년 전의 일이기 때문에 음, 후대 사람들이 이거를 날짜를 어떻게 할까. 예. 근데 예, 축성시간, 축성식을 한 어, 기록은 나오죠, 그죠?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을 했을 것이다. 예, 세례자 요한의 수난, 죽음이죠, 죽음. 죽음 기념일. 원래는 세례자 요한의 축일인데 세례자 요한은 팔월 이십구일도 기념하고 유월 이십사일도 기념하니까 유월 이십사일을 더 크게 예, 탄생 대축일로 하니까 탄생 대축일이 드물죠, 그죠? 탄생 축일이 드물죠. 어떠한 성인도 탄생 축일을 하진 않죠. 베드로나 뭐 이런 사람도 안 하잖아. 예. 성모님도 탄생 축일을 안 하잖아. 기념일, 기념일을 하죠. 구월 팔일입니다. 구월 팔일. 왜? 왜 구월 팔일이다? 음.
원죄 없는 잉태가 십이월 팔일이기 때문에 구 개월 후 성모님의 생일은 십이월 팔일부터 구 개월 후 구월 팔일에 성모님 생일이죠. 성모님 대축일은 일월 일일, 또 팔월 십오일, 십이월 팔일 많죠, 그죠? 거기다 또 구월 팔일까지 하긴 뭐하니까 구월 팔일은 그냥 기념일 이렇게 됩니다. 기념일. 그리고 매주 토요일이 성모님 기념일이죠. 그래서 성모님 탄생은 안 하는데 세례자 요한만 특별히 예수님 다음으로 탄생 축일을 지낸다. 그래서 그냥 천상탄일은 그냥 기념일로 지내지만, 그래도 독서 복음이 바뀌어서 오늘 어 팔월 이십구일 세례자 요한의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면서 어, 예레미야서 또 마르코 복음, 민간전성 이런 것들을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새벽반 공부. 예, 새벽반은 아무나 공부하는 게 아니죠. 어. 하루의 삶이 흩어지는 사람은 어, 새벽에 들어오지 마세요. 어, 그냥 유튜브 들으시고 어, 아니다, 나는 하루를 주님 말씀으로 시작하겠다. 그러면 자기 삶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일찍 아홉 시에는 주무셔야 돼요. 예, 그리고 어, 맑게 일어나서 새벽에 묵주 기도를 하고 성모님이 도우심을 청하고 그날의 독서와 복음을 우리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예, 묵상해보고. 그래서 예레미야서 오늘 독서 중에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한번 써보고, 그래도 예레미야서 일 장 전체를 공부했으니까 그 중에 마음에 와닿는 거를 말씀 노트에 쓰고, 시편 칠십일 편을 다시 한번 성경 시편과 성무일도 시편을 읽고 그 중에 한 문장을 써보고, 또 어, 복음 같은 경우, 복음은 예수님 말씀이 오늘은 없죠, 그죠? 오늘은 다 파란색이죠. 예. 복음에서 예수님 말씀은 제가 녹색으로 하거든요. 예. 근데 파란색, 오늘 예수님 말씀 하나도 없으니까 특별히 오늘 뭐 묵상할 내용은 없어요. 뭐 그래서 어, 세례자 요한이 죽음을 거둬갔다, 뭐 이 정도밖에 없잖아요. 중요한 내용이. 여기는 그냥 민간전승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독서와 화답송과 복음 중에서 말씀을 세 구절 정도 적고, 그 다음에 놓고 어, 묵주를 들고 공원에 가서 운동, 운동하셔야 돼요. 운동하고 동네 한 바퀴 돌든지 가까운 공원에 가서 묵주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만 예, 새벽반 공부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무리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 오늘 팔월 이십구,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이번 주 행사 없고 구월 이일 초토의 신심에 성모 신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초토의 신심, 가정의 성화를 위해서 꼭 오세요. 가정 성화, 그 다음에 몸이 아프신 분들, 그 다음에 부모님을 위해서, 세상을 떠나신 분들을 위해서, 맨 마지막은 다섯 번째가 있다면 이거는 자신의 성화, 자기 자신의 성화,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구월 칠일 바오로 일곱 친서 월피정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팔월 이십구일 성 요한 세례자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같이 묵상해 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존과 지지양 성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